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정현입니다. 오늘은 정말 어, 대박적인 그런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그건 바로 요거, 바로 요 제품입니다. 여기 이렇게 사용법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막 다 나와 있어요. 손을 안 쓰고 왁스를 바를 수 있는 거예요. 왁스 종류가 프리즈 왁스가 있고 무브먼트 왁스가 있고 포마드 왁스 타입이 있는데, 그 세 가지 중에 저는 프리즈 왁스, 프리즈 왁스고요. 리젠트 뭐 그런 머리 할 때 약간 좀 매트하게 바를 수 있을 때 어, 매트하고 하드한 그런 왁스고요. 이거는 여기 있는 요걸로 요걸로 잡아가지고 머리 약간 요런 식으로 하는 건데요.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요걸로 해가지고 어 약간 가르마 스타일로 한번 스타일링 해보겠습니다. 개봉 박두. 뭐야? 음, 아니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음. 자, 이제 이게 왁스인 것 같아요. 음, 요렇게 돼 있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약간 좀 고급스러운데요? 안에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돼 있고요. 일단은 왁스를 한번 요렇게 접착시키겠습니다. 요렇게 한 다음에 어, 이렇게 왁스가 묻었죠? 머리에 왁스를 손 안 묻히고 이런 식으로 빗어주시면 되네요. 약간 이런 식으로 빗어가지고 사용하네요. 요거는 이래가지고 필요한 부분에 이런 식으로 왁스를 이 옆머리는 요거 뒤에 걸로 옆머리는 이런 식으로 빗어주시고, 그냥 스타일을 잡은 뒤에 하고 싶은 방향대로 왁스를 발라주신 다음에 지금 빗질로만 이렇게 스타일링 하는 것 같아요.
어때요 여러분? 저 어, 손에 아무것도 안 묻었어요. 음. 어, 되게 기발한 것 같아요. 되게 기발한 것 같아. 여러분들이 하면서 되게 조심해야 될 점이 뭐냐면, 너무 많이 쓰지 않게, 양, 양을 너무 많이 하시면 떡질 수도 있으니까 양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, 되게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기발하네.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? 어때요 여러분? 요렇게 빗기만 했는데도 가르마 스타일로 스타일이 완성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빗으로만 스타일링하는, 손에 아무것도 안 묻히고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. 정말 기발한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봐요. 우리 어, 스타일링이 어려우신 분들도 이런 걸로 하나씩 사가지고 손에 묻히지 않고 그렇게 스타일링 한번 쉽고 편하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. 지금까지 김정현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